자, 여러분 DB하이텍입니다. 어제 외국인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죠. 어제요, 외국인 수급이요 백삼십오억이 들어왔습니다. 백삼십오억. 예, 백삼십오억의 수급이 들어온 아주 엄청난 종목이고요. 차트상에서 보시면 여기 부분, 이런 부분을 이제 돌파를 앞두고 있는 차트죠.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서 저항받고 저항받고 그리고 계속 두 달 동안 여기서 예, 돌파를 못했던 그 자리인데요. 어제의 캔들이 아주 뚱뚱하게 예, 많이 먹었습니다. 예, 외국인들이 많이 먹은 그 수급을 가지고 있는 이 차트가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이 부분을 돌파하는 것이 점점 앞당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가격이 대충 얼마냐면요, 사만 팔천백오십 원? 어, 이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요 여러분 DB하이텍은요 돌파 매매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예, 관중에 넣어놓고 관찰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요, 예, 열한 시 삼십팔 분 기준으로 어, 프로그램은 또, 어, 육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 시간, 이 시간 현재 또 제이피 모간 형님들이, 어, 계속 매수를 해주면서, 어, 매수 금액, 순매수 금액으로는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예, 아, 이렇게 제이피 모건 형님들이 어제도 매수하는 것 같더니 오늘도 꾸준하게 계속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요 저랑 같이 DB하이텍, 어, 차트의 모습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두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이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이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일주일이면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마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실 겁니다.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요, 아, 이 내용이 저거였구나 라면서 깨달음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 올라가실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제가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무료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아, 거래대금이 이십팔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억 중에요, 매도 체결량이 오늘은 더 많아요. 사만 주 정도이고 매수 체결량이 어, 이만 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만 육천 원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이만 주 정도면은요, 예, 약 어, 구억 정도 되는 거죠. 예, 구억 정도는 매수 물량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팔억에서 구억을 뺀 뭐 한 십구억, 십구억 정도는 매도 체결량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매도, 매수 체결량 구억 중에요, 여러분들 프로그램이 벌써 한 육억 정도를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이 제이피모건이 그 중에서 일억 한 삼천만 원 정도 이 형님들이 사고 있으니까요. 사실상 이 DB하이텍은요, 매수 주인이 있는 종목입니다. 꽉 누군가가 지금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고 누군가가 무섭게 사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어, 주식은요, 예, 누군가 계속 사주지 않으면 주가는 떨어집니다. 예, 어, 분봉을 보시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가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주식은요, 시간이 가면 누군가 계속 사줘야 그나마 횡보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얘기는 뭐냐면, 여기 누군가 계속 한 호가가 빠지면 받쳐주고 새로 끼워 넣어주고 이렇게 받쳐주는 누군가가 있어야 주가는 더 떨어지지 않고 그나마 횡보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프로그램이 보시면요, 주가 보라색은 아침에 좀 빠졌죠. 그런데 아홉 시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횡보하고 있는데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죠. 프로그램이 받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물량들 상당 부분, 부분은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매수 호가창이 더 빵빵하죠. 자, 자세히 보시면요, 특정 음률도 있습니다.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일이오, 일구팔삼, 일칠오칠, 일이팔삼, 어? 일구팔삼, 일이팔삼? 음? 어, 일칠오칠, 일삼육일, 육삼이, 일사팔구, 일공팔칠, 일삼육사. 첫째 자리는 다 그냥 약속이나 한 듯처럼 이천도 없어요. 무조건 일. <laughs> 그리고 아, 중간중간에 아, 좀 의심이 되는 물량도 있죠. 자, 그런 차트를 보시면 오늘은요, 개인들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신한증권 프로그램 잘 쓰는 신한증권이라든지 음, 한국증권에서 오늘 매수를 계속 이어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놓고 보시면 대충 비슷하죠. 여기 신한증권의 차트하고 이 프로그램의 이 차트하고도 매우 비슷하고요. 한국증권도 그렇고 삼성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량으로 보시면요, 만 이천 주, 만 삼천 주 정도가 이제 프로그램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요 물량하고 요 물량하고 합치면요, 대략적으로 만 이천 주 정도 되겠죠. 아, 이 프로그램은 오늘 그래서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을 합한 물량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오늘은 좀 거래량이 조금 없기는 한데 대충 저점은 더 나왔다. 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모아가는 주체가 있다. 이거 뭔가 아, 흥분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모아간다 그러면 준비했다가 여기 슈팅으로 아, 돌파가 나와줄 날이 얼마 남지 않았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제가 가르쳐 드리는 강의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꼭 받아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유에스비 메모리에 한 분 한 분 다 담아서 드리고 있는데요. 삼백 개 주문해서 빠르게 소진되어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 드려야죠. 제 도움 받아보실 분들은요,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자 이 번 주시면요, DB하이텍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DB하이텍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DB하이텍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하루 종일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드리죠. 그래서 우리 눈치 빠르신 형님 누님들 소통방에 이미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까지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자, 지금 거의 한 천 분 정도 모여 계시고요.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을 돋보기에다가 해보면, 해보면요, 무려 이백삼 개의 종목 분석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유튜브의 영상은 아, 너무 힘들어서 개수가 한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나머지 종목을 엄청나게 제가 분석해 드리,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이죠. 유튜브의 영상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하나만 검색해서 클릭해 볼까요? 가령 이런, 이런 식이죠. 유튜브랑 똑같습니다. 어떤 분이 실리콘투 요청 주셨는데요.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고 이 차트도 누르면 이렇게 크게 크게 보입니다. 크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실리콘투가 갭으로 떨어졌을 때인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 아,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급락을 하는 아주 이상한 종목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부근에 강력한 반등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어, 추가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죠. 지금 실리콘투 상황이 어떻습니까? 제가 <laughs> 여기서 아마 아, 영상, 아, 영상이 아니라 그 저기 소통방에서 분석해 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에 예, 반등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예, 지금 뭐 오만 삼천 원까지 곱하기 두 배, <laughs> 두 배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음, 저한테 엄청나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계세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소통방에서요, 아침 일찍 제가 미국장 시장까지 이렇게 제일 처음으로 아침 일찍 정리해드리면서 어, 간밤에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다우, 나스닥 뭐 이런 흐름, 그리고 중요한 뉴스들 제가 일일이 살펴드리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오늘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각 섹터별로요. 방산이면 방산, 스테이블 코인이면 스테이블 코인, 지주사면 지주사, 각각 꼭 봐야 하는 그런 대장주들 있죠. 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이상한 종목 있으면요, 다 버리시고 제가 정리해드리는 이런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를 하셔도 뭐 이상한 변방에서 매매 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동안 주식으로 손해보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천주 드리죠. 자, 오늘은요, 어, 이렇게 네 종목 나가, 다날, 대명에너지, 서울옥션, 파루 이렇게 네 종목 나가는데요. 나간 시간을 보시면요, 여덟 시 오십구 분이에요. 아, 장 시작 일 분 전까지 제가 정말 정말 고민해가지고 아, 종목을 아, 이렇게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 다날입니다. 다날은요, 예, 시초가가요 삼 퍼센트로 시작해서요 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약 오 퍼센트의 시초가 공략 아, 수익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어떻습니까? 대명에너지 대박이 났습니다. 자, 시초가가요 구 퍼센트 정도로 시작해서 고가가 이십일 퍼센트까지 시초가에 잡았으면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자, 세 번째 종목 서울 옥션은 또 어떻습니까? 서울 옥션은요, 시초가가요 팔 점 육 퍼센트, 육 퍼센트로 시작해서요 고가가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무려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줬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파루가 또 대박을 쳤죠. 파루는요 시초가가요 어, 칠 퍼센트로 시작해서 고가 상한가까지, 아, 이거 뭐 이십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자, 물론 아, 제가 드리는 종목이 다 뭐 이렇게 상승 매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서 뭐 조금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 말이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이 네 종목 왜 드리겠습니까? 제가 혹시나 한 종목에 몰빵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네 종목, 세 종목씩 나가고 있는 거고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네 종목, 세 종목에 매일매일 분산으로 어, 가지고 계신 현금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하시면요, 적어도 매일매일 누적으로 착착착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사실이죠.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날까요? 아닙니다. 장중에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뉴스, 아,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 가서 뉴스, 증권 뉴스 검색해보지 않아도요, 놓쳐서는 안 되는 뉴스들을 제가 꼭 어, 보셔야 되는 뉴스 이렇게 챙겨서 드립니다. 그리고요, 오늘 정말 바빴는데요. 제가 드린 종목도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호가창 공유해드리면서 대응 방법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죠. 대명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아, 클릭해보면 큰 그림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눈이 침침하신 우리 형님 누님들도 아, 무리 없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요, 여기 깨지면 음, 고점 돌파 확인을 어, 해준다는 이런 멘트들. 파루는 여기까지가 목표 지점이니 매매 시 참고하라는 거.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정부 정책주로 주목을 받고 있으니 관련주 따로 모아두시고요. 풍산 신고가 매매 자리로 크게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엄청나게 바빴죠. 그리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두산에너빌리티 쉽게 포지션 정리하면 안 된다. 지속적으로 이만 오천 원부터 여기 보시면 흐릿하지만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팔지 말라고 모아가시라고 강조드린 그 종목이고요. 아, 에스티오 관련주로 한국정보인증 오늘 같이 봐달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급등하고 있고요. 자, 지금 한국정보인증도 난리가 났죠. 다날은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쌓인 매물이 많은 구간이라고, 해당 매물 소화 끝나면 재료가 작지 않다 보니 추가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보여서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에스엔디는 진단 키트 때문이 아니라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소스 제조 파트너사여서 많이 오르고 간다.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하단 박스권 돌파하는 흐름이 차트에서 나와주면 상단의 원형 구간까지 고점을 찍고 조정을 깊게 주는 습관이 있다. 조심하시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제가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물려서 힘들어하는 종목 매일매일 제가 아, 메시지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 아, 여러분들 아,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주 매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뉴스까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무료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선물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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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